추석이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교회 반찬 배달 봉사팀은 지난 주일에 추석을 느낄 수 있는 좀 특별한 반찬을 만들어서 12가정에 배달을 했습니다. 또 우리 교회와 대신교회를 비롯한 이 지역 7개 교회가 교동협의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함께 가난한 이웃을 섬기고 있는데요. 이번 추석에도 십시일반해서 저소득 50가정의 추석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렇게 명절이 오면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또 그렇게 명절을 보내야 또 명절을 좀 더 즐겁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외로운 이웃, 또 가난하고 외로운 친척, 가난하고 외로운 친구들을 잘 돌보면 우리가 명절을 더 기쁘게 보낼 수 있고 또 우리 인생도 더 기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이 있는 것을 불편하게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기쁘고 보람있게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이 예수님의 생애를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가난한 사람들, 죄인들, 버림받은 사람들, 더러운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예수님 곁에는 가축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모가 여관에서 방을 얻지 못해서 마구간에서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처음 경배한 사람은 밤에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다시 말하면 밤 늦게까지 쉬지 못하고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곁에는 가축들이 있었고 밤늦게까지 일을 해야만 먹고 사는 가난한 일꾼들, 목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초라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예수님을 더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 곁에 있으므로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위해서 세상에 오셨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죄인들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에는 늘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죄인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복음서 중에 세 번째 복음서인 누가복음을 공부하는 날입니다. 누가복음은 본래 사도행전과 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누가행전 이렇게 책 이름을 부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이 책을 분리해서 한 파트는 복음서로, 다른 한 부분은 역사서로 이렇게 따로 떼어 놓았습니다. 이 두 책의 서문을 보면 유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이 편지를, 이 책을 바친다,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은 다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보낸 헌정한 것입니다. 이 데오빌로는 이제 지위가 높은 이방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해서 쓴 복음서라고 했는데요. 이 누가복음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을 위해서 쓴 복음서라고 합니다. 이 누가복음을 쓴 누가는 이제 역사가인데요. 예수님에 관한 자료를 아주 자세하게 철저하게 수집을 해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이분은 특히 이제 헬라어를 아주 능숙하게 구사하는 분이었습니다. 신약 성경 중에서 이 누가복음이 가장 문체가 가장 아름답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 누가는 역사적인 식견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누가복음은 이제 복음서이면서 동시에 사도행전과 함께 역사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누가는 역사를 셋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그리고 예수님 시대, 그리고 교회와 선교의 시대, 이렇게 셋으로 나눕니다. 구약은 이제 구약 성경이 있고, 예수님 시대는 이제 누가복음으로 기록했고, 그리고 교회와 선교의 시대는 우리가 나중에 살펴볼 사도행전에다 기록을 했습니다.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하는 점을 강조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누가는 이제 이 교회 역사를 이렇게 정립했는데, 세례 요한까지가 이제 구약 시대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 시대가 오고, 예수님 부활 승천 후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면서 교회의 시대, 또 또는 선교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세 시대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누가는 마태처럼 예수님 시대에 일어난 일은 구약 시대에 이미 예고된, 예언된 일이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 약속한 것이 예수님 시대에, 신약 시대에 성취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는 특히 예수님의 사건 중에서 승천을 강조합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강조하는데 누가는 승천 사건을 강조하는데, 이 승천 사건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하나님 우편에 오른 사건입니다. 그렇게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사명을 주시고 교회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와 교회와 선교의 시대가 이렇게 예수님의 승천 사건을 통해서 연결됩니다. 또 누가복음에서는 예루살렘을 강조합니다. 예루살렘은 구약 시대에도 중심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곳이 바로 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교회와 선교의 시대, 이 세 번째 시대 역시 예루살렘에서 처음으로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고 예루살렘에 처음으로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교회가 예루살렘을 시작으로 해서 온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고 이 교회가 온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이 구약시대, 예수님 시대, 교회와 선교의 시대에 이렇게 중심 역할을 합니다. 또 성령님의 역사를 강조하는데요. 성령님께서 예수님 생애의 중요한 그 순간마다 늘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의 역사는 예수님 시대부터 시작해서 사도행전까지, 즉 교회와 선교의 시대까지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누가복음을 전체적으로 보면 누가는 이 마가복음을 이렇게 기본 교재로 삼아서 이 책을 기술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 중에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되고 마태와 누가는 이 마가복음을 참고로 해서 복음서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요한은 마가복음을 전혀 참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마가복음의 내용을 이렇게 세 묶음으로, 셋으로 이렇게 묶어 놓았고, 그 세 묶음 사이에 이제 자기가 정리한 내용들을 이렇게 중간중간 집어넣었습니다. 특히 갈릴리 지방에서 시작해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아주 긴 여행기를 누가복음에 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 맨 앞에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탄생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의 유년 시절, 어린 시절 이야기가 비교적 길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는 마가복음을 기본 자료로 삼고 또 자기가 수집한 자료를 이렇게 중간중간 끼워 넣으면서 책을 썼습니다. 이제 차례대로 살펴보면요. 1장 1절부터 4장 13절까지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 이전 이야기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준비하는 이야기입니다. 1장 1절부터 4절에는 누가복음의 서문이 나오고, 이어서 세례 요한의 탄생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나오고, 또 어릴 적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방문하셨던 이야기가 나오고, 또 세례 요한의 활동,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마태복음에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마태의 족보는 아브라함에서부터 이렇게 쭉 시작됩니다. 반면에 누가의 족보는 하나님으로부터 올라가는 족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그 근원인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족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또는 하나님에게서 시작하는 이 족보는 예수님이 단지 유대인이 아니라 사람이다, 인류의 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에는 누가복음 첫 부분을 보면 이제 <clears throat> 찬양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에는 기쁨, 기뻐하다 이런 단어가 참 많이 나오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1장과 2장에 나오는 이 찬양들은 오늘날까지 예배음악에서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장 14절 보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천사가 노래하는 것이 나오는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사람들에게 평화, 이런 찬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clears throat> 임신한 것을 알았을 때 부르는 찬양이 나오는데요. 이 찬양은 마그니피카트라고 부릅니다. 이게 라틴어 이름인데 이 가사로 아주 유명한 노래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부른 노래가 1장 68절부터 79절에 나옵니다. 이 찬양은 이제 베네딕투스라고 부릅니다. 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평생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리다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부른 노래가 2장 29절부터 32절에 나오는데 이 찬양은 Nunc Dimittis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찬양이 초창기 이제 교회에서 찬송가로 불리고 찬송가로 만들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는 그런 역사를 사람들이 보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했는데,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일에 사람이 이렇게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이 각 사람과 이 세상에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4장 14절부터 9장 50절까지 말씀은 이제 갈릴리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이야기입니다. 근데 누가는 예수님께서 아주 처음부터 유대인들에게 배척을 받았다 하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 가셨을 때 그때부터 예수님은 이제 배척을 당했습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은 이제 이방인에게 가고 여자에게 가고 나병 환자들에게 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단지 유대인으로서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지 않으시고 이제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당시 사회에서 소외되었던 이방인들, 과부, 여자 이런 사람들에게 다가가셔서 그들을 당신의 동역자로 삼으셨습니다. 누가복음 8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보면 누가는 예수님을 따르는 12제자가 있는데 그 외에도 여성 제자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8장 2절과 3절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 제자들 이름도 나옵니다. 이렇게 누가는 12제자뿐만 아니라 여성 제자가 예수님을 따랐다 하는 사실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6장 20절부터 49절은 이제 예수님의 평지 설교라고 부릅니다. 이건 예수님의 산상수훈하고 비슷한 내용인데 누가는 좀 짧게 예수님의 말씀을 요약해 놓았습니다. 이제 9장 51절부터 19장 27절 말씀이 이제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아주 긴 여행기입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9장 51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장 51절을 보면 이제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이렇게 이제 승천을 이제 강조하십니다. 우리 9장 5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죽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예수님의 승천은 예수님 시대와 교회의 시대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됩니다. 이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여행기에는 마태복음하고 겹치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 신학자들은 마가복음에는 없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내용을 흔히 이제 예수님의 말씀 자료, 어록 자료, 또 이제 영어로 큐 자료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많이 들어 있습니다. 또 마가복음에도 없고 마태복음에도 없고 누가복음에만 있는 내용도 많이 나옵니다. 이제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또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또 안식일에 치유받은 환자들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은 이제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근데 이 여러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 그 당시 사회에서 천대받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셨다 하는 것이 이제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누가는 예수님이 당시 사회에서 소외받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모아놓았습니다. 특히 15장을 보면 예수님은 당신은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왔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시고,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을 때까지 끝까지 찾으신다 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15장 1절부터 7절까지 읽었는데요. 우리 15장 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장 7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네, 죄인 한 사람하고 의인 99 중에서 예수님은 죄인 한 사람을 더 소중하게 여기신다 하는 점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조금 뒤에 가보면 그 탕자의 비유라고 하죠. 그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을 아버지가 애타게 기다리고 돌아왔을 때 환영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집에서 잘 지내고 있는 자녀보다 집을 나가서 방황하는 자녀를 훨씬 더 소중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8장으로 가보면 그 앞부분에 예수님께서 과부와 재판장 비유를 사용하시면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끝까지 기도하라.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바리새인과 세리 비유를 들어서 겸손하게 기도하라. 회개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라 라고 이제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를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친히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장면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특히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기 전에 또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그때 기도하시고 또 십자가 죽음을 눈앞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는 이렇게 기도로부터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고, 그래서 그 기도 덕분에 예수님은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이루셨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또 부와 가난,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한편으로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보면 부자와 가난한 자의 운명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재산이 많은 사람은 지옥으로 가고 재산이 없는 사람은 천국으로 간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16장 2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6장 25절 아브라함이 천국에서 이 그 부자에게 하는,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이 지옥에 있는 이 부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 16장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래서 살았을 때 좋은 것, 이 부자로 좋은 걸 누리며 살아간 이 부자는 지옥에서 괴로움을 겪고, 반면에 살았을 때 고난받은 나사로는 천국에서 위로를 받으며 산다. 그래서 이 부자로 산다는 게 매우 위험한 일이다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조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불의하게 얻은 재물을 다 돌려주고 그리고 나서 세례를 받고 회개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탐욕을 품은 부자는 결코 영생을 얻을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재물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을 구제해야 진정으로 정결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 당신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재물을 많이 가진 사람에게 당신을 따라오려면 그 재물을 다 처분하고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자로 사는 걸 너무 좋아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 19장 28절부터 21장 38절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활동하신 이야기이고, 이제 22장부터 24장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을 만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승천하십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을 만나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마지막 부분 24장 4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사도행전하고 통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4장 47절.
24장 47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복음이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사도행전을 보면 그 말씀이 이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누가는 유대인이나 일부 한정된 특별한 사람들만 구원을 받는 게 아니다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서 천사가 예수님 탄생을 기뻐하면서 노래를 부를 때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사람들 가운데 평화가 있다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평화를 누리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시므온이 예수님을 정말 기다리다가 만나서 부르는 찬양을 보면 예수님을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 그 세계 모든 나라를 비추는 빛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세계 모든 나라에게 빛을 주시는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경건한 유대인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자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은 이 구원 바깥에 있는 버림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병 환자, 창녀, 세리, 죄인 이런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 더러운 사람이어서 아예 예배당에, 성전에 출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경건한 유대인 남자들에게 늘 멸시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시고 그들에게 죄 용서를 선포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 남자나 여자, 건강한 자나 아픈 사람, 부자나 가난한 자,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정결한 사람, 부정한 사람 구분 없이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로서 오늘 우리들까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특히 약하고 가난하고 더럽고 죄 많은 사람에게 다가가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연약한 이들을 차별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더 큰 사랑을 베풀면서 정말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세상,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주변에서부터 이루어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도 빠짐없이 구원하시기 위해 잃어버린 자를 찾아 이 세상에 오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 덕분에 오늘 우리들도 구원의 은총을 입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입은 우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나서게 하옵소서. 잃어버린 사람이 하나도 없는 세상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연약한 이들을 더욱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